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대원전선, 최근에 주가가 눌린 이후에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21이평선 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앞으로 여러분들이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지금 이 고점 만들어 두었던 5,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이 대원전선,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전력 설비 섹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AI 산업 발달을 토대로 전력에 대한 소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뿐만 아니라 지금 북미 지역 전력 설비 장비들에 대해서 50%가 넘게 노후화가 되면서 전체적인 교체 시기와 맞물리면서 주가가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그리고 지속 가능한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매도를 준비할 때가 아니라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점에서부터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이 AI 산업 자체가 계속해서 발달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설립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를 통해서 전력 소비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을 확인한 이후에 이 저점에서부터 분할 매수를 해야 될 종목이지 매도를 준비할 종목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 고점 5,000원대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오히려 주가가 눌리면서 횡보를 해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지라인, 이 저점대가 될 수 있는 곳이 어디인지 먼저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지금 가격에서 가장 가까운 지지라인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4,000원대입니다. 주가가 반등을 한 이후에 이렇게 눌림을 받았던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던 이 4,000원대 라인이고요. 그리고 지금도 보시게 된다면 이 21이평선과 주가가 눌리는 구간이 맞물리면서 결국에는 이 4,000원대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지라인, 이 4,000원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지만, 만약에 주가가 횡보를 하게 되면서 시장의 거래 대금이 순환매를 돌게 되었을 때 이 4,000원을 충분히 깨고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4,000원에서 무조건적인 매수를 할 게 아니라 시장의 분위기와 거래 대금, 수급에 대한 이동들을 확인하면서 4,000원이 깨지고 내려오더라도 이 3,500원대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고, 이렇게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지금부터 주가가 위에서부터 내려올 때는 지지라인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3,500원대가 마지막 지지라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4,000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부터 주가를 지켜보면서 매수를 준비하시고 3,500원이 만약에 이 거래대금, 들어왔던 거래대금과 함께 깨지게 되었을 때만 여러분들이 손절을 준비하시는 거지, 3,500원에서 4,000원 이 사이에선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 기준으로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 그리고 시장에 돌고 있는 수급들을 매일같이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모두 체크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대원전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고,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대원전선 저희가 이 3,000원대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최소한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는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대원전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120분가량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대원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이번 6월 달까지 전력 설비 섹터 전체적인 핵심적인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보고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일정에 대해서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원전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로 알려드렸던 종목 노브랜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발송 시간 보시게 된다면 5월 24일 오늘자 장전인 8시 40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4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노브랜드 어제 상한가 이후에 주가가 떨어진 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장중에 시가 대비 고점까지 주가가 37% 넘게 올랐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할 수 있는 확실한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에 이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절대 없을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종목들 찾아내는 방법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 어떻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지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기법들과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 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단타 대응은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가격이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지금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독점에 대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이 반도체 시장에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수급을 강하게 끌고 와줄 만한 핵심적인 이력까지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저점에서 수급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단타 종목들, 스윙 종목들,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절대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